사진 이야기랑 음반 이야기만 좀 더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취미로 가진 거는 중학교 2, 3학년, 그러니까 한 15살, 16살 때부터 제가 휴대폰 카메라로 사진 찍는 걸 굉장히 좋아했었더라고요. 제가 그때 당시에 사용했던 폴더폰이 아이스크림2라고 핑크 색상의 폴더폰이 있었는데 그 폰으로도 굉장히 많은 사진을 찍었었고요. 스마트폰을 사서도 이 생활을 지속했었습니다. 21살 때 DSLR 처음으로 사게 됐고 그 카메라를 들고서도 사진을 엄청나게 많이 찍었었어요. 특히 카메라를 샀던 처음 3년 동안 거의 1년에 2만 장씩 사진을 찍었던 것 같아요. 물론 사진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에 비하면 턱없이 부족한 양이긴 합니다만 당시에 대학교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독일어 공부도 따로 했다는 것을 생각하면 그 양이 결코 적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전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서 굉장히 중요한 것들을 배웠었는데요. 지금까지도 제 삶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사진을 찍기 전보다 관찰력이 늘어났어요. 예를 들어서 사람을 찍는다면 어떻게 찍어야 그 사람의 매력을 최대로 끌어낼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배울 수 있었고요. 사람이 아니라면 작은 것들을 향한 관심, 조금 더 느리게 사는 것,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다음 취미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음악 감상 내지는 음반 수집이 있었는데요. 제가 이 취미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 만나면서 가지게 됐었습니다. 그 당시를 떠올려 보면 저도 그렇고 제 친구들도 그렇고 음악 감상을 굉장히 좋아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서로에게 좋은 음악들을 추천해주곤 했었습니다. 음악을 추천한다는 게 타이틀곡만 들으면은 얼마 가지 못해서 다 한계가 드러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어느 순간부터 음악을 음반 내지는 앨범 단위로 듣게 됐고 그 앨범이나 음반 안에서 남들은 듣지 않는 수록곡 많이 알게 됐었어요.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좋은 음반이나 그런 것들은 제가 꽤나 많이 수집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음반을 수집하거나 음반 단위로 음악을 들으면서 제가 배웠던 거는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가지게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종종 들었던 칭찬이 있는데요. 너는 다른 친구들보다 좀 더 다른 해석을 내놓는다, 좀 더 다양한 해석을 내놓는다 라는 칭찬을 들었었습니다.